그래서 수백 개 생산 길드들이 만들어져서 이 업종도 중기업종으로 지정해 주시오, 저 업종도 중기업종으로 지정해 주시오 하고 그렇게 많이 몰려들게 되고, 동반성장위원회는 결국 그런 것을 다 통과시켜 주면서 자본을 다 빠지라, 길드를 보호하자는 참 봉건 캠페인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MB정부 막판에 와서 이 동반성장위원회라는 게 정운찬 씨가 여기 위원장을 했죠. 참 정운찬이라는 분은 명색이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교수이고 서울대 총장을 거친 분이고 MB정부에서 총리를 거친 분이고 동반성장위원장까지 감투란 감투는 다 지낸 분인데, MB 밑에서 MB정부의 총리를 지낸 분이 문재인 캠프에 들어간 분이에요. 참 미스테리한 분이에요. 도대체 정운찬이라는 분은 어떤 분일까? 이 생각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에 결정된 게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그 얘기를 좀 들으셨겠지만 새마을 식당이라고 있잖아요. 왜? 새마을 식당은 더 이상 이제 점포를 내면 안 됩니다. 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놀부라는 그 식당 체인은 지금 이제 그게 주인이 외국 자본으로 넘어갔습니다. 팔려갔거든요. 여기 어디 제가 뭐 표가 있습니다만 아마 새마을 식당은 이제 그건 브랜드고 더본 코리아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놀부도 어딘가요? 모간이었던가요? 어떻든 놀부가 어디에 있어요?
밑에서
아, 놀부 부대죠. 놀부 NBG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어딘지, 이게 아마 어디 인수가 됐습니다. 이 외국 자본으로.
근데 놀부가 이게 예를 들어서 설사 100번 그런 논리를 인정하더라도 말하자면 다른 거로 큰 돈을 번 거대 자본이 골목까지 와서 쪼잔하게 장사해서 되겠느냐 하는 것은 그나마 에이 뭐 그것도 말도 안 되지만 뭔가 그럴듯한 뭐 감성적인 호소라도 되는데, 아니 거기서 자영업 열어가지고 골목에서 열심히 새마을 식당 그 대패밥 삼겹살 만들어서 주인이 직접 칵 썰고 해서 맛있게 파절이를 해가지고 새마을 식당이라고 만들어서 그게 이제 인기 폭발하니까 가맹점을 몇 개 더 냈죠. 그 매출액이 뭐 몇백억이 됐어요. 그거 하지 마라 이겁니다. 지금 하지 마라. 놀부 그거 하지 마라. 아마 지금 그 스타벅스나 카페베네 같은 게 지금 이제 다 장악하고 있는데, 물론 뭐 그 외에도 커피 브랜드가 뭐 엔젤리너스라든지 뭐 굉장히 많죠. 근데 아마 지금 동네 저 옛날 동네 다방이라고 있잖아요. 이 동네 다방이 지금은 다 거의 다 없어졌기에 망정이지, 만일에 동네 다방이 좀 남아 있었더라면 동네 다방이 또 이제 카페베네 만들지 마라, 뭐 스타벅스 만들지 마라 이랬을 겁니다. 동의하시나요, 여러분? 새마을 식당 하지 마라. 그 풀무원더러 두부 만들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풀무원더러 판두부 만들지 마라. 그 두부로 큰 회사인데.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책의 한 권입니다. 하고 돼 있는 것, 못하게 돼 있는 것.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김, 조미 김 만드는 기업이 있잖아요. 대기업은 급식시장으로 들어가지 마라. 확장자재, 초중고등학교는 전통시장, 식당을 포함해서 및 군납시장에는 들어가지 마라. 그 다음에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M&A는 또 뭐죠? 적극적으로 M&A를 해서는 안 된다. 적극적인 M&A는 안 된다. 이 적극적인 M&A가 안 된다. 이 적극적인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김치. 그 확장자재 및 일부 사업 철수. 대기업은 일반 식당이나 대학 등의 시장에서는 사업을 철수해라. 말하자면 김치 납품하지 마라. 대기업은. 중고교 급식시장에도 김치 하지 마라. 대기업의 군납도 확장자재다.
그 다음에 적극적인 기업 인수합병도 자제다. 뭐 어떤 거는 금지고 어떤 거는 자제고 뭐 복잡해요. 그 다음 녹차, 홍차, 율무차, 유자차 뭐 이런 가공차류, 다류. 기존 대기업의 생산시설은 확장을 자제한다. 단 노후 설비를 교체하거나 신제품 출시에 따른 라인 변경, 안전관리에 따른 시설 보완은 허용한다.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각 이 수없이 많은 종목별로 식품에서 총 26개 품목, 화학에서 14개, 전자에서 15개, 금속에서 15개, 비금속에서 10개, 의류 섬유에서는 27개. 의류 섬유를 보면 이런 거 있습니다. 참. 도대체 장사를 이제 앞으로 누군가 사업을 하려고 하면 동반성장위원회 가서 자기가 하려는 업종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열심히 연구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남자 및 소년용 정장 이런 것도 있어요. 소년용 정장이라는 게 나 도대체 권고사항 진입자제. 기존 대기업은 맞춤 양복, 기성복 및 전문 매장 사업에 대해서 진입을 자제해라. 이 자제해라는 얘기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예 금지인지 아니면 조금씩 앞으로 나오는 건 괜찮다는 건지. 자제해라. 사업이 조정된 대기업은 내역을 준수해라. 맞춤 양복은 원단 샘플과 가봉, 사이즈 오더, 사이즈 오더는 맞춤 양복으로 보지 않는다. 참. 다 그렇습니다. 판지, 제가 아무거나 지금 보는 거예요. 생산 규모를 확대하는 생산 설비의 신증설은 자제해라. 이것도 하지 마라도 아니고 자제해랍니다. 기존 대기업 판지 상자 시장에서 중소기업의 역할을 점차 늘려가기 위해서 확장을 자제해라. 아, 네 영업은 할 수 있는데 중소기업이 커 나올 수 있도록 네가 영업을 늘리지는 마라. 자제해라는 것은 조금씩은 늘려도 되는 것인지 모르겠어요. OEM을 통한 사업 확장은 하지 마라. OEM을 주지 마라. 적대적 M&A를 통한 사업 확장은 지양해라. 여긴 또 적극적은 빠졌어요. 다만 시장 자율 합의에 의해 이미 진출해 있는 대기업의 M&A는 허용하되 이 경우 이미 진출 대기업은 운영 효율화를 통한 이익 실현에 노력하며 무분별한 영업활동을 자제하여 중소기업의 생존권과 사업 영역을 보호해라.
신규 대기업은 진입을 자제해달라. 2014년 12월 31일까지 종목마다 다 이런 게 붙어 있습니다. 자, 공장, 신규 공장은 하지 말고 평균 생산 규모를 유지해라. 여러분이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뭣도 모르는 어린아이들이 야, 대재벌이 시장에 떡볶이까지 하냐, 조져라 하고 정치적 에너지를 모아줬잖아요. 그래서 아, 되는가 보구나 하고 각 업종에 이제는 동네 상점들이 전부 길드를 만들어서 동반성장위원회 가서 국회의원들 동원하고 정치적으로 동원해가지고 야, 대기업들 쫓아내라. 새마을식당 쫓아내. 야, 새마을식당 너무 잘 나가잖아. 이건 결국 뭐냐, 이런 겁니다. 처음에는 대기업이 골목에 들어오지 말라고 돼 있는데 이제는 골목에서도 너무 잘 나가면 안 돼. 자식 말이야. 왜 저 자식은 잘 나가는 거야? 나가면 안 돼. 이렇게 된 겁니다. 왜? 처음부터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각 집단들이 들어서서 이제는 잘 나가는 놈을 규제하자는 겁니다. 잘 나가는 놈은 안 된다. 왜 잘 나가냐, 니가. 반에서 공부를 하는데 한 친구가 공부를 굉장히 잘해요. 그 동반 성장하자. 야, 니 이제 앞으로 시험 문제 100문제잖아. 니는 90문제까지만 맞추는 거야, 임마. 더 이상의 성적은 자제해. 야, 너 점포 지금 9개지. 거기서 자제해. 야, 새마을식당 너 점포 몇 개야? 이제 점포 더 늘리지 마, 임마. 우리 기분 나빠. 너 임마 공부 왜 그렇게 잘해? 너 임마 앞으로 100문제 중에서 89개까지만 맞춰. 더 이상의 확장은 자제하는 거야. 그리고 공부하지 마. 공부 시간, 생산 설비 늘리지 마. 공부 시간 이제 너는 저녁 9시까지만 공부해. 10시, 11시까지 공부하면 안 돼. 너는 머리가 좋으니까 이제 9시까지만 공부해. 그리고 98개 이상 맞추면 안 돼. 더 이상 돈 벌면 안 돼. 왜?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런 논리. 왜? 네 90점 이상 맞으면 안 돼. 니는 9시까지만 공부해. 삼성전자 스마트폰 잘 나가? 좋아. 자, 미국 시장에서 앞으로 삼성전자 스마트폰은 1년에 1000만 대만 팔아. 더 이상 팔지 마. 기분 나빠. 현대차? 좋아. 한국에서 앞으로 1년에 100만 대만 팔아. 더 이상 팔지 마. 기분 나빠.
이런 건 어떨까요? 야, 저 친구는 킹카야. 어디 미팅만 가면 여자들이 남자들이 줄줄 따라다녀. 야, 앞으로는 1년에 미팅 너는 두 번만 나와. 재수없어. 질투를 정당화하고 성공한 자를 끌어내리고 바지가랭이를 잡고 하는 것을 지금 정부가 정당화해주고 있는 겁니다. 왕따를 시키고 그걸 정부가 지금 정당화하는 거예요. 집단의 특권을 만들어내고 봉건사회, 아까 길드의 유스투스 매저가 얘기했던 길드를 만들어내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결국에는 한 번 영세 자영업으로 시작한 자는 영원히 너는 성장하면 안 된다. 영원히 너는 영세 자영업으로 마르고 닳도록 고생해라 하는 저주에 불과한 것이죠. 너는 꿈을 꾸지 마. 넌 이제 골목 장사로 시작이 된 거지. 그러면 골목 장사만 하는 거야 앞으로. 너 이 골목집 여기 안에서 500m 안에만 처박혀가지고 맨날 떡볶이는 넌 여기서 떡볶이만 하는 거야. 무슨 이게 봉건사회인가요? 그거 늘리면 안 되죠. 새마을식당 같은 거 튀어나오면 바로 못하게 하잖아요. 200억 원 매출액, 종업원 수 200명 이상이면은 골목상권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 동반성장위원회 위원장은 정운찬 씨가 했죠. 그 다음에 그 바통을 받아서 유장희 교수라는 분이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논평을 드리고 싶지 않네요. 정말 논평하고 싶지 않은. 유장희 교수는 정치를 하시는 분도 아닌데요. 정운찬 씨야 뭐 정치판에 이미 깊숙하게 발을 담근 사람이니까 그 동반성장위원회가 지금 이 짓을 하고 있습니다. 1700년도 후반에 서부 독일의 오스나브리크가 반대했던 바로 그 짓을, 그 길드적 유통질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동반성장위원회가 대자본이 골목에 들어와서 빵집까지 해서 되겠는가라고 하는 터무니없는 논리를 내세워서 쭉 시작이 되어서 이제는 큰 놈은 차례차례 죽여라. 드디어 새마을식당도 죽어줘 라고 하는 거죠. 그 원리가 기본적으로 그런 겁니다. 야, 큰 놈은 싫어. 그 결국에는 동반성장위원회가 지금 수백만 골목상인들에게 당신들은 천형이야. 너희들은 크면 안 돼. 영원히 골목에서 영세상인하고 있는 거야. 당신은 영원히 버스 차장하는 거야. 당신은 영원히 타자수하는 거야. 하는 짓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1월 6일 날, 2월 6일 날 동반성장위원회가 음식점에 이르기까지 동반성장 규제를 왕창 내놨습니다마는, 제가 2월 6일을 자영업의 종말의 날이다. 자영업의 천형이 내려진 날이다. 이렇게 규정하고자 합니다. 대자본의 침투를 막는다는 그 원리 자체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결국 골목 안에서도 성공하면 안 된다. 새마을식당처럼 놀부보삼처럼 골목 안에서도 비참하게 살아라. 너 성공하면 안 돼 임마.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업자들끼리 서로 우리는 성공하지 않기로 지금 단결한 겁니다. 이걸 정부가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영업이 지금 어려운 것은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한국경제신문에 엊그제 보도를 했습니다마는, 예를 들어서 치킨집이, 여기 어디 자료가 있습니다만, 치킨집이 2년 몇 개월이면 다 망합니다. 치킨집 같은 게. 너무나 경쟁이 많기 때문에 그 원천에서부터 뭔가 먹고 살 수 있는 규제를 풀고 시장이 활기차게 넘치게 함으로써 무언가 자영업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압력이 몰려오지 않도록 해야 되거든요. 근데 위에서 다 뻥뻥 뚫려 내려옵니다. 1년에 치킨집 8,100개가 문을 열고 7,600개가 문을 닫았습니다. 문 닫은 7,600개, 8,100개가 문을 열어서 500개가 살아남고 거의 10%가 안 되잖아요. 8,100개가 문을 열어서 2011년도 1년 동안에 7,600개가 문을 닫았습니다. 7,600명의 자영업자가 큰 기대를 가지고 수리를 하고 치킨집을 만들고 집에서 요리하는 거 연습도 하고 또 프랜차이즈점 가서 열심히 배우고 집기 사들이고 인테리어하고 주변에 광고 전단지 돌리고 아파트마다 뭐 심야 배달까지 합니다. 24 hours 우리는 쫓아오겠습니다. 뭐 5분 안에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하고 전단지 붙이고 부부가 눈물을 머금고 가게를 차렸죠. 대학을 졸업한 딸과 아들이 취직이 안 되니까 그 치킨집에 와서 또 서빙까지 하고 밤늦게 낡은 달들이 와서 술집에 와서 치킨하고 맥주 겨우 몇천 원어치 팔아주고 땡깡 부리고 노래 부르고 주인 멱살 잡고 건방을 떨고 그러고 1년 만에 7,600개의 점주와 그 가족들이 그 투자했던 돈 날리고 문 닫은 겁니다. 그렇다고 동반성장위원회가 지금 내놓은 방식으로 그러면 자영업이 살 길이 열리느냐? 안 열린다 이겁니다. 이런 방법으로 되는 게 아닌 거다. 이런 방법으로. 왜? 골목길에 8,100개씩 밀려드는 겁니다. 도저히 살아남을 수 없는 구조서를 만들어 놓고 8,100개의 치킨집이 2011년 1년 동안에 생겼다가 7,600개가 망해버린 건데, 그 지금 뭐 대형 뭐 무슨 새마을식당 이런 문제가 아니라고요. 구조적으로. 8,100개가 밀려 들어온 거 아니에요. 거기에 들어설 수 있는 공간은 500개밖에 없다. 근데 무려 8,100개 치킨집이 밀고 들어온 거예요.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지. 여기에서 말하자면 이렇게 밀려 들어올 수 있는 환경 자체를 가 개선이 되고 어떻든 시장이 정말 상업의 자유가 보장이 되어서 누구든지 창업할 수 있고 열심히 뭔가를 해서 시장이 잘 돌아가고 경제 성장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경제 성장이. GDP가 적어도 5%, 6%, 7%, 8%까지 늘어나면 이렇게 8,100개씩 안 밀려든다 이거예요. 기본적으로.
맨날 복지 타령하면서 경제 성장하지 말자고 하니까 8,100개씩 밀려드는 거예요. 이 좁은 골목길에 미어 터지는 겁니다. 경제 성장률로 떨어질수록 2011년도에 8,100개 밀려왔다. 경제 성장률이 제로로 떨어지면 이게 16,000개가 밀려 들어오는 겁니다. 16,000개가. 이 밥통들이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16,000개를 밀어 넣어 놓고 그게 무슨 동반성장이 있냐 이겁니다. 동반성장이. 있는 돈 딸딸 끌고 모아가지고 복지에 들이 뭐 돈 많은 노인들한테까지 20만 원씩 뿌려댄다면서요. 이제. 미친 사회 아니에요? 바보의 전체적인 지력이 떨어지는 사회네. 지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우리가 조정해 줄게. 골목 장사들 다 일로 와봐 하고 좌판 벌려놓으니까 상인들은 우선 급하니까 우선 자기가 7,600개 안에 들어가기가 무서우니까 막 몰려와서 우리를 보장해 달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문제 해결되냐 이 말이에요. 내년에는 8,100개가 아니라 16,200개의 가게가 또 밀고 들어오는데 한국인의 집단 지력이 이렇게 낮은가요? 동반성장위원회 그 위원들 교수들입니다. 전부 다. 정운찬 같은 교수들입니다만은 정운찬 씨가 계산도 잘 못한다는 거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죠. 지역균형 선발로 들어온 아이들이 평균 성적이 좋더라. 그러므로 지역균형 선발을 확대하겠다고 하는 말도 안 되는 미국에 가서 critical thinking 비판적 사고하는 그런 책들 보면 아주 초보적인 문제 나와요. 그런 문제들이. 그것도 납득을 못해 서울대 총장 시절에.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제리 멀러 이 아름다운 제리 멀러의 자본주의의 매혹, 영어 제목은 The Mind and the Market입니다. Mind and Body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자본주의 매혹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동반성장위원회가 자영업을 관 속에 묻어버린, 자영업을 매장해버린, 시장의 자유를 죽이고 그 시체를 관에 넣고 관뚜껑에 못질을 해버린 2월 6일의 대참사를 제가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게 오늘날에 생긴 문제가 아니고 이미 18세기 중반에 서부 독일 오스나브뤼크에 살던 유스투스 메저라는 사람이 길드를 보호하라. 왜 도시에서 유통업이 밀고 들어오나? 라고 떠들었던 헛소리의 반복이다.
그런 헛소리의 반복이다. 그 인간에게는 어떤 그런 편향성, 오류가 있는가 봐요. 노무현 때 중소기업 적합업종이 다 없어졌는데 어쨌거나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모조리 어마어마한 규모로 부활해 버렸습니다. 법도 아니고 자제 권고라고 하는 폭력으로 차라리 법을 만들든지 법도 아닌 폭력으로 만들어낸 겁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사태를 공부 잘하는 친구에게 기분 나빠, 넌 앞으로 100개 문제 중에 90개만 맞히는 거야. 10시, 11시까지 공부하면 안 돼. 너는 9시까지만 공부해. 너는 빵 장사를 너무 잘해. 기분 나빠. 500m 안에는 들어오지 마. 500m 밖으로 나가줘. 너는 1년에 빵 프랜차이즈 2% 이상 늘리면 안 돼. 너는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올해 90점이야. 내년에는 91점 이상 맞으면 안 돼. 알았어? 참 어처구니 없는 이런 일을 문명국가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 참 한국인의 두뇌 수준을 탓할 수도 없고 하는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정규재 TV에서 지적을 해두지 않을 수 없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영업이 진짜 어려운 이유는 딴 데 있는 겁니다. 8,100개나 되는 치킨점이 생겨서 7,600개가 망해나갔다. 오케이, 틀어막아라. 내년에는 16,200개의 치킨점이 더 생길 거다. 그럼 어떻게 틀어막을 거냐? 정부에서 모든 국민들에게 매일 저녁 치킨 2마리 이상을 먹을 것을 명령해야죠. 뭐. 김 PD, 치킨 좋아하세요? 앞으로 김 PD하고 나하고 한국 자영업 골목상권을 위해서 매일마다 각 치킨 2마리와 500cc 맥주 한 잔을 억지로 먹어야 된다. 그러면 아마 내년에는 16,000개가 아니라 32,000개의 치킨집이 생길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